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더한섬닷컴 조서진인데요.
네, 알고 있어요. 지난번에 저장했잖아요.
이번 걸쳐보한섬 주제는 데일리 룩입니다. 띠띠띠.
안녕하세요. 더한섬닷컴과 오랜만에 함께하게 된 서지연입니다. 와우, 너무 오랜만이라서 떨려요. 데일리 룩 몇 가지 준비해봤긴 했는데 지난번이랑 똑같이 진행되는 거 맞아요?
오늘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요즘 현실 인스타룩을 보여주세요. 총 다섯 라운드 중에 세 번을 통과하시면 큰 선물을 드릴 겁니다.
오, 인스타그램은 조금 자신 있는 편이긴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laughs>
요즘 현실 인스타룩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너무 그래도 과하거나 이런 느낌도 좋지만 일상에서 입었을 때 편안하게 자주 손이 가는 그런 옷들을 선호한답니다. 여러분, 제가 준비한 더한섬닷컴의 장바구니 한번 같이 볼까요? <laughs> 일단 저는 데일리 룩 하면 일상에서 언제든지 다른 옷들과 섞어 입을 수 있는 옷들, 이제 그러면서도 봄이라 생기를 줄 수 있는 옷들을 골라왔어요. 크롭 가디건인데 파스텔 톤이 들어간 크롭 가디건, 이렇게 넥라인이 예쁘게 드러난 검정색 니트 탑, 봄이면 이제 빼놓을 수 없는 밝은 컬러의 재킷. 저는 산책할 때 다리에 이제 봄바람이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좋더라고요. 반바지도 선택을 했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패션을 좀 아는 친구와 쇼핑을 하기로 했는데 홀리지 않는 시크한 룩을 만들어주세요.
앞에 미사여구가 조금 많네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알려줬으면 저 준비를 잘 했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망간부.
음.
시크한 포인트 제가 몇 개 말씀드릴게요. 짜잔! 여기 이렇게 레더 소재로 된 반바지를 입었고요. 허리에다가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요소가 많아 보이는 그런 룩을 완성했어요. 그 이런 거 친구랑 같이 후레쉬 터치해서 사진 찍으면 이 바지가 반짝반짝 빛난다고요. 그럼 얼마나 예쁜데요.
여기서 돌발 미션 하나 드리겠습니다.
놀리려고 저 한 번 더 부른 거죠?
지금 룩에서 아이템 하나만 변경해서 썸남과 데이트 룩을 만들어주세요.
응. 오, 이거 진짜 없던 거다. 잠시만요. 거울 한번 보고요. 알겠어요. 한번 해볼게요. 어때요? 피디님 보이세요? 이 극명한 변화? 아까 짧은 레더 팬츠에서 바스락거리는 소재인 롱스커트로 변화를 줬을 뿐인데 조금 더 feminine하지 않나요?
그럼 이제 일 라운드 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판정해요, 근데?
저희가 더한섬 닷컴 인스타 스토리에 올려서 투표를 받을 예정입니다.
음... 오, 약간 떨리는데요? 저도 봐도 돼요?
투표하고 싶으신가요?
네, 하고 싶어요. 어떻게 올렸는지도 몰라요.
이거 봐야겠어. 전 yes. 오, 나 이게 자신 있어, 솔직히 이건.
자, 일 라운드 통과하셨습니다.
오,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이거는 솔직히, 이건 솔직히 그 성공인 건 제가 알았어요. 예감하고 있었답니다.
이 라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빨리빨리 주세요. 저 이제 다 이길 수 있다고요. 일 라운드도 성공했는데.
중요한 미팅을 하는데 깔끔한 첫인상을 줘야 하고 커리어 우먼인 걸 인스타에 올려야 하는 포멀 룩.
제가 평소 그런 커리어 우먼 룩에 조금 약해, 약하긴 해요. 하지만 열심히 노력을 해보겠다. 그래서 제가 그럼 한번 걸쳐보한섬. <laughs> 피디님 어때요? 제가 생각하는 커리어 우먼의 이미지는 이렇게 각이 딱 잡힌 예쁜 자켓과 그리고 적당히 슬림한 이런 블랙, 깔끔한 블랙 팬츠, 그래서 선명한 인상을 주고자 한번 이렇게 코디를 해봤고요.
주제가 그래서 그런지 뭔가 말투도 차분해지셨네요.
그럼요. 기본이죠. 들어가가지고 봐야겠다, 어떻게 올렸는지. 안 예쁘게 나온 사진 올린 거 아니에요? 사실 잘 안 보이는데 여기도 지금 넥라인이 굉장히, 굉장합니다.
자, 이 라운드 커리어우먼의 포멀 룩 통과하셨습니다.
이 라운드. 근데 진짜로 저는 통과할 줄 알았고, 제가 봤을 때 예쁜 옷이 더한섬닷컴 팔로우분들도 예뻐 보였나 봐요.
승리까지 단 한 번의 승리만 남았는데요.
그러면은 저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그럼 제가 한 번 승리하잖아요. 그럼 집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삼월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꽃이요!
남자친구와 벚꽃을 보러 가기로 했는데 인생 사진에 건질 수 있는 룩을 만들어주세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볼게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저는 벚꽃놀이 왔고요. 벚꽃룩이에요, 이게 바로. 반팔로 딱 끊어지면서 여기 어깨서부터 적당히 퍼프가 있어서 사랑스러움이 극대화된답니다. 그래서 꼭 남자친구랑 데이트할 때 입고 싶은 그런 복장이에요. 그리고 이 가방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가방 자체가 되게 가벼워요. 이거는 아무도 안 시켰지만 제 소지품 한번 보실래요? 이거 구강청결제도 챙겼고요.
왜 챙겼죠? 지은씨, 그럼 여기서 돌발 미션. 데님만 그대로 두고 아이템을 바꿔서 당장 클럽을 가야 한다면?
어, 근데 약간 되게 돌발을 좋아하시네요. 일부러 저 놀리려고. 가보실게요. 제, 잘 몰라요.
어디 클럽 가나요?
top만 지금 바꿨고요. 클럽은 깜깜하잖아요. 근데 제가 입고 싶은 옷이 블랙인 거예요. 여기를 약간 보여주면서 이제 포인트를 줬답니다. 완전 느낌 다르죠?
확실히 달라져.
그죠? 완전 다르죠? 머리도 이렇게 묶었어요. 어, 뭐야, 진짜 아슬아슬해.
정말 아쉽지만 통과하셨습니다.
실패해요? 어! 퇴근 아니에요?
가볍게 취미로 걷고 뛰는 걸 시작한 혜림이 운동.
아, 이거 진짜 자신 있지. 저 아침마다 운동하거든요. 오 년째 운동하고 있어요, 아침마다. 저의 편안한 평소 룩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오.
우선 한강을 그래도 강 근처라서 바람도 불고 춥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반바지가 아니라 도톰한 소재의 패딩 팬츠, 요즘 이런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뭐가요?
근데 특이한 게 있어요. 운동하는데 이 셔츠는 좀 있나요?
안에 스포츠 브라 탑을 입고 뛰다 보면 더울 수도 있잖아요. 그때 벗기 편한 이런 집업 니트를 그래서 골랐어요. 그리고 또 요즘 운동복이 너무 운동복스러운 게 트렌드가 아니잖아요. 일상에서도 언제든지 쉽게 섞어 입을 수 있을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돌발 미션이 있습니다.
또 돌발이 있어요?
니트를 활용해서 인스타에 올릴 요즘 느낌 룩으로 만들어주세요.
이거 쉽지. 왜냐면 니트가 워낙 예쁘잖아요. 알겠어요. 해볼게요. 어때요? 아까 되게 스포티한 옷이었는데 지금 제가 스커트 하나 바꿨거든요? 그 되게 요즘 느낌 나지 않아요?
만약에 스커트나 다른 걸 입는다면 어떤 걸 입으실 수 있을까요?
아, 저는요, 저는요, 하늘색 셔츠.
오.
하늘색 셔츠를 입고 이 치마를 벨트를 조금 더 풀고 아예 골반으로 내리고 하늘색 셔츠나 흰색 셔츠를 아예 넣어서 이렇게 입었을 것 같아요.
돌발 미션 인정하겠습니다.
오!
지금 오십 대 오십이거든요?
오십 대 오십이라고요?
결과는
아, 운동력 자신 있었는데. 짜잔! 뭐 어떻게 됐어요?
실패하셨어요.
너무하네. 진짜 실패를 줘? 별로래요? 어떤 점이? 해봐요. 그 물어보기로 남겨봐요. 어떤 점이 별로셨나요?
청첩장을 전달받기로 한 저녁 모임에 단체 사진 찍을 때 그게 나오는 룩.
어, 이거 얼마 전에 있었던 그런 일인데? 이거 좀 실패할 것 같은데? 왜냐면 하나 남았는데 이게 마지막 하나인 거잖아요. 화이팅! 왜냐면 다음번에 재섭외되고 싶거든요. 짜잔! 마지막 룩이에요, 여러분. 제가 이거 사실 룩 짤 때 그러니까 나머지 것들이 제가 일상에서 쉽게 입을 수 있고 막 이런 것들이라서 밸런스를 맞추고자 이 룩은 하객 룩으로 제가 생각을 하고 정한 거거든요. 근데 딱 마침 미션에 맞게 이게 됐네요. 이거 기억나시죠? 제가 처음에 옛날에 걸쳐보한섬 했을 때 결혼 축하해 이거 별 한 개짜리 연기했는데 이번에 또 하네요. 결혼 축하해. <laughs> 시작! 그 이거 너무 마지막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셀카도 남길게요.
오 라운드 미션 백 퍼센트 통과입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예요? 와, 나 진짜 평소에 이렇게 입고 다녀야 되나 봐.
오 라운드 중에 네 번을 통과하셔서 저희가 아주 큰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뭔데요?
저 의자 뒤에 한번 보시겠어요?
진짜 있네? 어, 뭐야? 이거 진짜 근데 줘요? 대박! 아니, 왜냐면은 저 맨날 사진 찍잖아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탈퇴 삼각대.
아, 잠깐만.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없잖아요. 이거 돈으로 살 수 있고. 난 탈퇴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게, 이게 좋다고 해야지 이미지적으로 이렇게 좋은 그림이 나오니까. 더한섬닷컴 구독자 여러분, 어, 이번에 두 번째로 걸쳐보한섬 하게 돼서 너무 반가웠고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해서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한섬닷컴 조태구알 <laughs> 안녕! 왜 이렇게 가요?